선생님 안녕하세요. 2D 아바타 기반의 메타버스 가상 미팅 플랫폼인 게더타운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게더타운은 아바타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보다 실제감을 느낄 수 있고 인접한 거리에 있는 아바타와 카메라와 마이크를 이용해 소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의 캐릭터와 맵 이미지를 다양한 방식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게더타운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크롬 창을 열어서 주소창에 게더타운의 주소를 직접 입력하거나 검색창에서 게더타운을 영어로 검색하여 접속할 수 있습니다. 게더타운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이 메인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게더타운은 한국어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만약 필요한 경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한국어 번역 기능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번역이 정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영어 메뉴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게더타운 사용을 위해서 먼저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게더타운에서는 두 가지의 접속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구글 계정을 사용하여 회원 가입을 통해 로그인을 하는 방법과 회원 가입을 하지 않고 이메일로 전송된 코드를 입력하여 접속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구글 계정을 사용하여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접속하는 경우 자신의 캐릭터를 생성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우선 캐릭터의 이름을 입력하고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캐릭터와 옷을 변경하는 등 자신만의 개성 있는 아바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게더타운의 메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앞에 있는 Explorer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제작한 공간을 탐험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내가 만든 이벤트의 목록이 있는 곳이고, 세 번째 있는 Wheel of Time에서는 판타지 소설 속 세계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의 My Spaces에서는 내가 만들었거나 참여했던 공간의 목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의 내 프로필에서는 내 캐릭터의 이름과 모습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template을 활용하여 게더타운에서 나의 공간을 구축해 보겠습니다. 게더타운에서 만들 수 있는 공간은 크게 space와 이벤트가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의 초록색 Cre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때 오른쪽의 작은 삼각형 모양을 클릭하면 Create Space와 Create Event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위쪽에 있는 Create Space를 클릭합니다. 다음의 화면에서는 공간의 목적에 따라 선택하는 창이 뜨는데, 여기에서는 가장 앞에 있는 Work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는 다양하게 제공되는 template 중에서 활용 목적에 맞는 template을 선택하면 됩니다. 화면 왼쪽에는 몇 가지 카테고리에 따라 template들이 분류되어 있습니다. 만약 원하는 공간을 빨리 찾고 싶을 때는 화면 가운데 있는 필터 기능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필터 기능을 사용할 때는 옵션을 여러 개 체크할수록 내가 원하는 template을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 왼쪽 공간에서 Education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교실 공간과 비슷한 공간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세 번째 있는 Classroom Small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화면 오른쪽에 공간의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공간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이때 입력하는 공간의 이름은 URL 끝에 표시되는 부분이므로 조금 신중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만든 공간에 접속하기 전 다음과 같이 기본적인 설정 창이 나타납니다. 파란색의 Edit 버튼을 클릭하면 내 캐릭터의 이름과 내 캐릭터의 모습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마이크와 카메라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으며 아래쪽에서는 카메라와 마이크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모두 마쳤다면 아래의 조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몇 초간 로딩 과정이 있고 이 과정을 모두 마치게 되면 내가 만든 공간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공간에 처음 접속했을 때 다음과 같은 창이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카피 링크를 클릭하여 현재 공간의 주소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화면 왼쪽 아래에 있는 Invite에서도 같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초대할 때는 크게 멤버와 게스트로 나누어 초대할 수 있습니다. 멤버의 경우에는 접속하는 참여자가 로그인을 해야만 접속할 수 있으며 게스트의 경우에는 로그인 없이 접속할 수 있는 링크가 주어집니다. 이때 이 링크의 만료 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이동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캐릭터를 움직이는 방법은 키보드의 화살표 키를 누르게 되면 캐릭터가 상하 좌우로 움직이게 됩니다. 또한 키보드의 WASD 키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투명인간 모드입니다. 만약 캐릭터가 복잡한 오브젝트나 많은 사람들로 인해 이동이 불편할 경우 키보드의 G키를 누르면 투명인간 모드가 되어 쉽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옆에 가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처럼 상대방 아바타 근처로 이동하면 자동으로 연결되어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끝나고 아바타끼리 거리가 멀어지면 자동으로 연결이 끊어지게 됩니다. 만약 사람이 많은 공간에서 대화를 나눌 경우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동 연결될 수 있으므로 주로 회의실이나 별도의 룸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방송 기능이 있습니다. 방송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캐릭터를 확성기 표시가 된 곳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사람들과 연결이 되는데, 이때의 차이점은 근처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현재의 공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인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의 아래쪽 가운데 있는 개인 메뉴에서는 미니맵, 화면 공유, 반응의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먼저 미니맵을 누르면 공간 전체의 지도를 펼쳐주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나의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화면 공유에서는 줌이나 구글 미트에서 마찬가지로 나의 컴퓨터 화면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반응에서는 상대방에 대해 여러 가지 반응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오른쪽 아래에는 카메라를 통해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빨간색의 마이크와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여 필요에 따라 카메라 마이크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브젝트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캐릭터를 이동하다 보면 특정한 오브젝트에 가까이 갔을 경우 오브젝트의 테두리가 노란색으로 밝게 빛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표시는 해당 오브젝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으로 키보드의 X키를 누르면 오브젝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오브젝트로는 화이트보드가 있는데, 화이트보드는 학생들 간에 서로 공유할 수 있는 메모장 기능으로 모둠 활동에 적절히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게더타운에서 함께 영상 시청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교실 공간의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프로젝터 오브젝트가 있습니다. 앞서 했던 화이트보드와 마찬가지로 키보드의 X 버튼을 눌러 유튜브 영상이나 업로드한 이미지 파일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유튜브 링크는 프로젝터 오브젝트에 사전에 미리 등록해 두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공간을 customizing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의 톱니바퀴 모양의 세팅을 클릭하면 여러가지 메뉴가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두 번째 있는 Space Customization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화면 가운데 있는 Open Map Maker를 클릭하여 map 수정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다양한 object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의 More Object를 클릭하면 추가할 수 있는 많은 object들이 나타나는데 여기에서 필요한 object를 클릭한 후 Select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해당 object를 놓을 위치에 마우스를 움직여 클릭하면 object가 추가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customizing을 모두 마쳤다면 화면 위쪽에 있는 Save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메뉴에 있는 Go to Space를 눌러서 원래 공간으로 빠져나옵니다. 게더타운을 수업 시간에 활용하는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기존의 온라인 수업에서 메타버스의 개념이 추가된 가상의 교실을 만들어 수업에 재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뿐만 아니라 연수, 세미나 또는 전시 등의 다양한 행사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더타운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